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말하셨습니다. 자, 브롱코의 약간 99.9%를 따라 짬롱코라고 하는데요. 짬롱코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또 좋은 우리 벨루가라고 하죠. 벨루가. 자, 이 제품 인기 많고요. 요즘 잘 나가는 제품인데 성능도 굉장히 좋아요. 가격 싸고 좋다 보니까요. 이렇게 또 옵션을 바르는데요. 기본적인 구성에 1, 2단 기아 서보 대되고, 서보 여기 보시면 채널도 1채널, 2채널 속도가 예, 다 좋고 3채널은 속도 조절 가능합니다. 하부 skid까지 하셨는데 이거 아주 바람직합니다. 아, 구동계통 정말 깔끔하네요. 20만원대 초중반으로 이렇게 좋은 차가 아마 전세계에 없을 거예요. 있을 수 없고, 예, 없어요. 그렇죠? 제품 되게 잘 나온 차니까요. 이거 좌우 서보, 그 다음에 토크 천천히, 그렇죠. 천천히 가고요. 후진 뒤로 두 밀고 한 번 더 하면은 후진. 그렇죠. 내리면 엄청 빨라요. 속도 엄청 빠릅니다. 사람 뛰어가는 정도만큼 빠르더라고요. 자, 이 제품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바디핀도 없이 바로 바로 여기 딱 꽂을 수 있어요. 착착 꽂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. 아, 쇼크도 좋고 메탈 쇼크예요. 옆모습 좋죠? 자, 여러분들 황보 RC라고 검색해주세요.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황보 RC 검색하시면 이거 쭉 벗기고 나면 야우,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예, 너무 좋다. 자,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스티커 따로 발라주시고요. 여기 스티커 따로 있으니까 스티커 발라주시고요. 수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출고 풀 세트입니다. 25만 7천원에 풀 세트입니다. 풀 세트 출고.